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?
아직
저희 셋이서 활동하기로 했습니다. 3인조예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저렇게 다들 저기가 다 있네.
멤버들 기다리고 있어요.
예. 그냥 먼저 오세요. 먼저 오는 게 많이 찍혀요.
진짜요?
예.
왜 안 오지?
아까 몇 번.
안녕하세요. BTOB의 Minhyuk이라고 합니다. 예, 저희가 차가 작아서 두 대로 나눠 다니는데 먼저 반은 갔고요. 반은 와야 되는데 안 오네요. 아, 민망하다. 왜 안 오지? 어? 나 원샷 잡히고 있었어.
한 번만 뒤로 갈게요.
감사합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
6월
안녕하세요, 비투비입니다.
부탁드립니다.
세븐클락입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